양재 AT 양재 AT 센터에서 하는 대한민국 식품 박람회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의성 사과 넣은 쌀 파운드 케이크예요.
아, 파운드 케이크요?
쌀가루로만, 밀가루 안 들어가고 의성 시나몬 골드 사과랑 쌀가루 넣어서 만든 글루텐 프리 파운드 케이크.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네네, 쌀가루만.
근데 어떻게 빵이 돼요?
밀가루로도 약간 박력분처럼 만들어가지고 가공해서 나오거든요.
네?
밀가루, 그 박력분 쌀가루를 밀가루처럼 가공해서 나와요. 박력 쌀가루라고. 그거를 넣어서 의성 사과랑 같이 넣어서 만든 거예요.
저 지금 유튜브 방송 하는 중이에요.
아, 진짜 라이브?
예.
아, 진짜요?
이따 명함 드릴게요.
아, 감사해요.
예?
가세요.
네.
네, 여기 어머니 부스 여기 하나뿐만 아니라 여기 전체 다 나무 부스 저희 거거든요. 다 돌아보셔야지 퀴즈 푸실 수 있어요.
퀴즈 풀면 뭐해? 뭐 주는 거야?
뭐 상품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퀴즈 이리 와봐. 우리 아까 저
선물이 뭐야?
이거 마지막 들어왔구만.
무궁화 소다?
혹시 괜찮으시면
받은 걸 마지막에다가 까는 게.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coughs> 네, 이거는 이제 노루궁뎅이를 베이스로 만든 역류성 식도염이라든지 위장에 안 좋으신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 치료의 목적이라든지 예방의 목적으로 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노루궁뎅이가 굉장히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위를 보호하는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런 물질들을 함유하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먹을 수 있을까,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어서 이런 제품을 만들게 되었고요. 쉽게 하루에 한 알 정도, 한 포 정도 먹으면서 역류성 식도염이라든지 숙취 전후라든지 먹어주면 굉장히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숙취에도 도움 줘요.
왜냐면 이제 위가 이제 술을 먹게 되면 이제 위가 좀 부대낀다든지 이제 힘들어하는 그런 게 느껴지잖아요.
네, 네, 네.
이제 그거를 편안하게 해주는데 조금 더 그런 목적을 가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노두 궁뎅이는 성분이 뭐뭐 있어요?
노루궁뎅이에요.
네.
노루궁뎅이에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너무 많은 물질들이 많이 있는데, 아미노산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에르고티오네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뭐 이런 것들 항산화 물질이라든지 많이 들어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위를 보호하는 데서 있고 면역 성분도 많이 길러주는데 도움을 주는 이런 물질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아, 하루에 한 포
네, 한번 드셔보실 수 있게끔. 네, 하루에 한 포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먹어요?
네, 그냥 드시고 물에다가 조금 해서 드셔도 돼요.
음,
버섯 향이 많이 느껴지죠? 네, 물 좀 드릴까요?
네, 네,
네.
음,
먹기 힘드신 분들은 물에다가 해서 조심하세요. 닦으면 돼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닦으면 돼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음, 언제 만들게 됐어요?
이게 이제 저희가 국가식품클러스터에서 청년 창업랩이라고 하는 사업을 시작했어요. 저는 원래 버섯을 재배하는 버섯 재배자이고요.
음,
전남 장흥에서 굉장히 많은 버섯들을 재배하고 있거든요.
아, 아,
그 중에 이제 노루궁뎅이 버섯이 그런 버섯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이런 걸 쉽게 먹어보자 해서 국가식품클러스터의 한 사업에 이제 참여해서 제가 이제 이런 제품들을 만들게 되었고요.
음,
원래는 이런 제품이 아니라 그냥 엑기스 형태의 짜먹는 그걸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음,
근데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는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 그 막 버섯의 향이라든지 버섯의 이제 감촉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그것들 조금 줄이면서 과립 형태로 만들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 농사도 지세요?
네, 맞습니다. 네, 버섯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제가 짓고 있고요.
음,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표고버섯도 지금 재배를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제가 지금 직접 키운 노루궁뎅이 버섯들입니다.
음, 어,
네. 지금 이제 네, <laughs> 예쁘게 생겼죠.
이야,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키워가지고 이제 이런 제품화를 만들었던.
직접 과립도 만든 거예요?
제가 이제 그 가공에 대한 것들 이해도가 좀 부족해가지고 가공은 직접 제가 기계가 없고 가공 설비 시설이 없어서 국가식품 클러스터에 있는 창업기업에 이제 들어가려고 처음 이제 만들어 보고요.
음.
이거는 제가 기계가 없기 때문에 다른 업체를 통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가까이 있는.
과립은 어떻게 만드세요?
제일 먼저 이제 원물을 건조를 시키는데요.
네,
건조 방법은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동결 건조라든지 열풍 건조라든지 최대한 영양소 파괴되지 않는 뭐 이제 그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건조시킨 다음에 그걸 분말화하고요.
네, 네.
분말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분말화된 거를 제형화하는 과정에서 영양분 성분이라든지 이런 좀 섞어가지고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건조시킨 다음에 과립기계에 넣고 뽑아내는 그런 식입니다.
건조한 다음에 과립 기계.
네, 과기에 넣어가지고 과립기계에서 이제 혼합해서 이제 뽑아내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립이 무슨 뜻이에요?
과립은 이제 이렇게 이런 식의 작은 입자라고 나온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자.
네네, 입자가 작은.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거 제가 설문지를 좀 하고 있거든요. 가능하시면 좀 설문지 좀 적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따가 끝나고 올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네. 할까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네네네. 예.
제품이 뭔가요?
저희는 무알콜 막걸리 맛 음료 수불수불 0.5 하고요. 그다음에 한식형 누룩소금 시즈닝 쿡쿡 소금, 그리고 막걸리 효소 과립 미자, 이렇게 세 가지가 저희 제품입니다.
아, 저기 먼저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냄새는 막걸리 같죠?
막걸리.
예.
발효해서 저걸
무알콜 막걸리 맛 음료고요.
이게
쌀하고 국내산 쌀 100%하고 누룩으로 발효해서 막걸리 발효 과정은 그대로 거쳤지만 알코올을 1% 이하로 낮춘 무알콜 막걸리 맛 음료입니다.
이하로 낮췄다고요?
네네, 그게 저희 특허 기술이고요. 1% 이하가 술이 아니라 음료에 해당됩니다.
1% 이하.
예, 저희는 0.5%고요. 시중에 무알콜 맥주는 많이 있었는데 무알콜 막걸리는 저희가 최초로 개발해서 출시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왜 만드셨죠?
네. 그렇죠. 예. 일단 막걸리, 저는 전통주를 굉장히 사랑하고 공부하는 사람이었었는데요. 무알콜, 그 전통주의 소비가 점점 일반 소비자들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안타까웠어요. 그중에서도 특히 막걸리가, 왜 막걸리가 고객 일반 대중에게 사랑받지 못할까를 생각했는데 막걸리에 부정적인 요소가 있어요. 역한 냄새, 트름, 숙취 이런 것들을 없앤 막걸리를 만들려고 ideation 하다가 무알콜 막걸리가 된 겁니다.
네.
근데 또 여기에 맞춰서 주류를 소비하는 소비자의 트렌드도 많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고도수의 독주를 마시던 사람들이 저도수의 약한 술을 선호하는 트렌드로 바뀌었기 때문에 거기 트렌드에도 맞는 상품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아, 트렌드에 맞는 상품이요?
네. 네네. 네. 요즘 여성들이 점점 술을 먹지 않고, 하지만 뭐 관계를 위해서 모임 같은 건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럴 때 저도수 술들을 선호하는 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네.
네.
아예 알코올이 미세하게 있는 거죠.
네, 알코올을 극대화해서 발효를 했다가 알코올을 1% 이하를 0.5%까지 낮추는 게 저희 특허 기술입니다. 예, 전혀 알코올을 발효하지 않으면 여기에 담겨있는 막걸리의 맛과 향이 나지를 않습니다. 인공적인 그냥 혼합의 맛이 날 뿐이죠.
아, 막걸리를 그대로 만들어서 알코올을 낮췄다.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조금 맛있는 무알콜 맥주가 저희보다 먼저 앞서 갔으니까 비교 대상이 될 수 있는데요. 그들도 단순히 뭐 이렇게 혼합한 음료들은 맛이 없습니다. 제로제로인 것들은. 근데 0.5%를 함유한 걸 무알콜 맥주는 제대로 발효를 했고, 그들도 이후에 알코올을 제거하는 공정을 거쳐서 그 제품이 탄생하게 됩니다.
막걸리 맛 음료에
야, 기술 좋으세요.
네, 알코올은 안 들어가 있고요.
네?
기술 좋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원래 전통주 연구가세요?
뭐 연구가라기 하기보다 뭐 전통주를 좋아하고 취미로 배우다가 누룩하고 뭐 고문헌까지 전통주 소믈리에까지 이렇게 공부가 좀 깊어진 거죠.
어, 야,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네. 얘는 쌀로 만든 누룩 효소, 막걸리 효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 막걸리에 좋은 유산균이나 효소가 많지만 알코올 때문에 매일 먹을 수는 없잖아요.
음. <laughs>
그래서 그 알코올 없이 좋은 성분만 먹을 수 있게 만든 효소입니다.
아, 이것도 막걸리 만든 다음에,
네, 네. 아니, 그렇진 않고요. 막걸리를 발효하는 효소가 누룩이에요.
아,
효소제가. 그 누룩에서 한국인들이 탄수화물을 제일 많이 먹잖아요. 5대 영양소 중에서 쌀, 빵, 뭐 국수, <laughs> 면.
<laughs>
저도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거 많이 먹으신 분들이 소화나 배변이 힘들어요. 예.
어,
그래서 탄수화물 분해 효소를 가장 극대화해서 만든 거고, 이 3g 안에 9200 유니트 알파 아밀라제가 들어있습니다. 예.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알파 아밀라제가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의 이름입니다.
아, 탄수화물을 분해.
분해하는 효소. 예.
오, 그래서 소화제도 만들,
예. 맞습니다. 이제 식후에 드시게 되면 뭐 가스 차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의 일단 속을 되게 편안하게 하고요.
음,
그다음에 그 다음날 배변까지.
음,
몸에 음식이 들어오게 되면 잘게 분해하고 그다음에 흡수하고 배출하는 게 이게 순환이잖아요.
음,
결국엔 이 순환을 도와주는 제품이 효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배변만 좋나요? 딴 것도
아니요. 뭐 가스 차거나 이런 것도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일단 흡수나 이런 것도 잘 되게 해주세요.
흡수.
네네.
아, 이게
네, 음식물을 잘 소화하고 흡수하고 배출하도록 도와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요거는 누룩소금 시즈닝이라고 합니다.
아, 누득소 진짜 신기하네.
한식형이라고. 네. <laughs> 네, 신기하죠. 네.
왜 소금에 누득을 첨가했어요?
그렇죠. 궁금하시죠? 누룩의 기능성 중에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연육작용을 하는 것과 고기의 잡내, 비린내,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는 작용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
그것들을 이제 육류용 저희 소금으로 그 기능을 이제 승화시킨 거고요. 그다음에 샐러드용에는 누룩에 아밀로스라는 천연 감미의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거를 샐러드용에 넣어서 천연 감미 그리고 저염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든 게 저희 쿡쿡 소금의 특징입니다.
저염의 효과
네, 일반 소금 대비해서 한 30% 정도의 저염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라고요?
더 적은 양을 먹어도 짜게 느끼게 되면은 양을 더 적게 먹게 되잖아요.
네. 네.
소금을. 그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5g 먹어도 안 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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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짜죠. 이 5g으로 스틱 포장을 한 이유는 일일 성인 나트륨 권장량이 5g이기 때문입니다.
어,
요즘 성인병의 원인이 소금이라고 나트륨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나트륨 양을 적정량을 먹자라는 의미에서 하루에 한 스틱만 먹어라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포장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예.
네.
저희가 요즘 갈수록 1인 세대나 네, 집에서 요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쓸 때마다 항상 최고 품질의 소금을 사용할 수 있게끔, 소금은 개봉을 하게 되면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눅눅해지고 품질이 떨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밀봉되어 있는 걸 뜯어서 최고의 품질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
근데 간편하잖아요. 휴대하기도. 그래서 집에서도 캠핑 야외 활동에서도 그다음에 외식에서도 함께 쓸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이거는 유통기간이 어떻게 돼요?
네네. 일반적으로 유통기한이 저희가 그 누룩소금이라고 하면 기존의 누룩소금은 소스 타입으로 유통기한이 6개월이거든요.
음, 음,
냉장 보관해야 되고, 저희 거는 분말 타입으로 유통기한이 1년. 네, 네, 있습니다.
일러, 아, 상호,
상온 유통이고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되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아, 진짜.
셀프 후원을 통해 기념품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2019 대한민국 식품대전
이거 드셔보셨어요?
네.
아까 먹어봤죠?
함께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뿌려 먹는 청양 고춧가루인데요.
페덱스랑 그다음에 EMS 중에 페덱스랑 저희랑 계약이 아주 하드코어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거의 뭐 다 있어요. 네, 다 있어요. 그러면 그냥 네. 저희 저기 제휴사 분들이 그래서 저희 거 이용해가지고 일본 나가가지고 나는 그냥 물건만 배송했을 텐데 어제 전화 가지고 세우고 대표님 관세사에서 신고 안 하잖아요. 일본 나.
약간.
대표님, 제품 좀 잠깐만요.
아, 네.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드컬처랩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김치 시즈닝이라는 제품을 런칭을 하게 됐어요.
아,
김치 시즈닝은 이렇게 분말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야채나 뭐 파인애플 아니면 양상추, 양배추, 깻잎, 고수, 부추 이런 데다가 직접 이렇게 뿌리셔가지고 섞으시면은 겉절이가 되고요.
겉절이가 돼요?
네네. 바로 즉석에서 섭취하실 수 있는 겉절이가 되고 숙성한 김치를 원하시면 믹스를 하셔서 냉장고에 보관을 하시면 저희가 유산균을 후첨가하였기 때문에 발효도 숙성 김치도 드실 수 있고 시즈닝으로 김치 볶음밥 할 때 추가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프렌치 프라이나 프라이 치킨 이런 데다 시즈닝으로서 위에다 뿌려서 드실 수도 있고 삼겹살 같은 고기 찍어 드실 수도 있고.
아, 이거는 왜 김치 시즈닝이에요?
저희가 해외에서 판매를 주력으로 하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그렇게 야채에 대한 섭취량이 높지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김치를 배추김치, 뭐 깍두기 이런 거보다는 김치라는 맛과 발효가 됐다는 성분의 건강상의 이유로 많이 섭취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지금 채식을 할 수 있는 비건 제품으로 만들었고요.
아,
그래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게 뿌려 드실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러면 김치에 유산균이 들어 있는 거죠?
네. 네네.
아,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당연히 들어있고요.
여기에 성분이 뭐가 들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한국에서 생각하는 김치 있잖아요. 배추 김치.
네.
거기서 배추랑 젓갈류가 빠진 거예요.
아, 젓갈.
젓갈류가 동물성이기 때문에 모든 동물성 제품을 배제해서 지금 비건 인증을 받고 있고요.
아, 마늘 그런 게 들,
네. 네네. 마늘, 뭐 다시마, 양파, 생강 뭐 이런 거 다 들어있어요.
음, 언제 만드신 거예요?
저희가 지난달에 런칭을 해서 이게 지금 CR이라는 국제식품 박람회에서 혁신상으로 은상을 수상하고 왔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지금 저희가 해외 수출 소비자가가 7에서 7.5달러예요.
아, 7, 한 8,000원 대.
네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치맛 시즈닝.